로고스 5월 말씀 묵상 10번째 시편 37편 7절과 8절. 잠잠히 주님을 바라고 주님만을 애타게 찾아라. 가는 길이 언제나 평탄하다고 자랑하는 자들과 악한 계획도 언제나 이룰 수 있다는 자들 때문에 마음 상해하지 말아라. 노여움을 버려라. 격분을 가라앉혀라. 불평하지 말아라. 이런 것들은 오히려 악으로 기울어질 뿐이다. 아멘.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한 방법과 선한 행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에서는 바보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정말 그럴까요? 사실 선한 마음을 지키며 산다는 것은 곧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며 산다는 말입니다. 내가 사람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머리를 굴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사람들이 가진 것을 빼앗으려고 치사한 마음을 사용하는 것도 아니며, 내가 누군가를 해치려고 온갖 더럽고 무서운 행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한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시인은 우리가 선한 사람이기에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방식들 때문에 더욱이 악한 마음으로 악한 행동을 자연스럽게 하는 사람들 때문에 마음 아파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들은 자기의 악한 계획도 언제든지 이룰 수 있다고 과욕을 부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어떤 마음을 지키시겠습니까? 선한 마음입니까? 악한 마음입니까? 선한 생각입니까? 악한 생각입니까? 오늘도 우리는 내 안에 주신 그 평화를 지켜냅시다 라고 자신에게 작지만 확고한 고백을 선포합시다. 할렐루야.